비트코인은 엘리어트 파동 같은 걸로는 돈 못 벌어요. <laughs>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바보냐? 그 자동 학습 능력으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만 죽자고 파게끔 만들어 놓으면 엘리엇보다 에이아이가 엘리어트 파동을 더 잘 그어. 근데 왜 걔들이 그렇게 운용을 안 할까? 반등이란 게 나오는 이유가 있고 고점 대비 조정이라는 게 나오는 이유가 다 있어. 이거는 사실 자연의 법칙이 아니고 어? 너무 많이 올랐는데 슬 고점 아닌가 해서 이익 실현을 하면 조정이라는 게 나오는 거고, 반대로 인간의 심리상 너무 떨어지면 와, 여기서는 너 주가가 굉장히 싼데? 해서 사면 나오는 게 반등이야. 인간이란 게 지가 만약에 안 샀어. 안 샀으면 와, 진짜 여기에서는 더 갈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해서 와, 나 두고 가는 건가? 라는 생각으로 자꾸 사게 되면 그게 광기 물린 상승장이 되는 거지.